이게 뽑기를 안 하려면 게임을 꺼야 될 것 같아요. 게임을 켜고 이걸 보고 있으면은 못 참습니다. 아, 지금 밖에 나와서 조금 시끌시끌한데, 네, 브로리 뽑기 사연뽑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재밌게 보세요. 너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몰라. 브로리 두 개 나오려나? <laughs> 아, 미치겠다. 어, 일단 무지개다. 일단 무지개인 거는 괜찮죠. 아, 근데 초생 하나밖에 안 변신하면, 아, 깨지지도 않았어. 제 멘탈이 깨졌죠, 대신? 네 개, 여섯 개. 아, 브로리가 나왔으면 좋겠다. 좋긴 하더라, 확실히. 브로리를 이길 만한 게 사실 지금 없어. 아, 완전 망했죠. 아, 스트라이크! 두 개 나왔고요. 이제 세 번 남았습니다. 아, 이 차가 뭐가 나올지 도저히 모르겠는데 못 참겠어. 브로리가 좋아서. 오, 오트다. 됐다. 됐다. 브로리 come on. 어, 긴 에너지판가요? 어, 두 번 깨지나 그러면? 오트니까 한 번. 오, 됐다. 버독이네. 두 번, 어, 한 번밖에 안 깨지네. 아, 그래도 기대해봅니다. 어? 스트렉 세 개 아니면은 메인 캐릭터 중 하나인데, 어, 스트렉 세 개는 아닌 것 같아요. 다행히. 뭐가 나올까? 아, 지능 골프네. 아, 이거 좋긴 한데 지금 브로리 뽑기에선 브로리가 나와야 되거든요. 아, 망했네요. 지금 두 번 남았어요. 아씨. 아, 오트에서도 이거 합체 한번 하고, 어? 시공 갈라지고 그럼 되겠다. 오, 베지터 합체다. 이건 합체 각이죠. 퓨전. 전! 아. <laughs> 그래, 이렇게 오지터랑 싸운 브로리가 나오면 된다고요. 아주 시원시원하게 에네르기파 갈겼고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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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자기 골든 프리저 라인 이거 테이블이 안 되는데. 아, 큰일 났네. 어? 아, 아, 깜짝이야. 젠장. 아, 오이, 젠장 이게 뭐야. 아, 시끄러워서 지금 갑자기 지금 짐을 날르고 있어. 아, 그냥 해. 아, 시끄럽게 짐을 날러. 마지막 하나 뭘까요? 아, 망했네요. 아, 뭔가 나온 거 보면은 화려한데 실속이 하나도 없어. 자, 이제 무료 뽑기입니다. 이게 진짜 마지막이에요. 여기서 딱 이제 브로리가 브로리 제발. 어, 합체다. 합체, come on. 어, 퓨전. 그렇지. 아, 진차 지나가는 건 제가 하겠습니다. 아, 시끄럽게 지금 여기. 자, 어, 되게 길게 퓨전한 느낌 이상하게. 진짜 나와라 이제. <laughs> 갑시다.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 브로리 제발. 여섯 번째 안돼. 일곱 번째 브로리. <laughs> 여덟 번째. 와, 이제 두 개 남았다. 여기서 브로리 나오냐 안 나오냐인데요. 마지막이다. 야, 쫄리게 만들어 제발. 아, 이럴 수가 젠장. 결국 브로리는 실패했네요. 네, 추가 브로리 먹기 실패고 이젠 진짜 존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백삼십 개밖에 없으니까 이 차 뽑기 뭐가 나올지 아직 모르잖아요. 하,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러면 다음에 본 뽑기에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, 익바.